과로사 50문 50답 다섯번째 질문. 뇌경색 과로사 산재 신청 어떻게 준비하나요?
뇌경색은 뇌혈관이 혈관에 쌓인 노폐물이나 혈전 등에 막혀가지고 뇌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어떤 뇌의 해당 부위가 괴사하면서 그 해당 부위가 관장하는 뇌 기능이 마비되거나 어떤 저하되는 질병을 말합니다. 그 뇌경색도 뇌출혈과 마찬가지로 이제 얼굴이나 팔, 다리 등에 이렇게 편마비가 오거나 또는 언어나 어떤 기억장애 또는 균형감각 감각 상실 또는 어눌한 발음 등의 심각한 부작용이 따르죠. 뇌경색의 원인은 이제 보통 콜레스테롤이나 이렇게 노폐물이 증가하면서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기도 하고, 결국 혈관벽이 두꺼워지면서 혈전이 그 두꺼워진 혈관벽 사이로 지나가다가 완전히 혈관을 막아버리는 경우죠. 그리고 그 정신적 스트레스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증가시켜가지고 혈관을 수축시켜 결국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심장질환 등과 같이 기초질환이 있었던 분들은 심장에서 이렇게 혈전이 이렇게 떨어져 나와서 뇌혈관을 막는 그런 뇌경색을 유발할 가능성이 일반인보다는 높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 뇌경색의 업무상 요인은 만성적인 과로라든지 불규칙한 근무 형태, 과도한 어떤 긴장이나 스트레스가 따른 업무, 또 아니면 아주 열악한 작업 환경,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근로자가 갑자기 이제 회사나 집에서 쓰러지면은 우선 병원에서 정확한 상병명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상병명이 뇌심혈관 질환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구분해 보시고, 그리고 재해 당시 과로 스트레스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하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산재 신청을 고려해 보는 게 좋습니다. 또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제 근로자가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이제 쓰러져도 그걸 단순히 개인적 질병으로 이제 집에서 산재 신청조차 못하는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들이 조사해 보면은 생각보다 의외로 업무적 요인이나 작업 환경 요인 때문에 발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과로사 50문 50답 이 방송을 꼼꼼히 들어보시고 근로자의 당연한 권리인 산재 신청 권한을 꼭 확보하시기 바랍니다.